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마지막 제 주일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일 년 동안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음.
매 순간마다 어렵고 힘들 때 주님은 외면치 않으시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의 신음소리와 우리의 탄식소리를 귀 기울여 들어주시고 우리의 발걸음마다 동행해 주셔서 눈동자같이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지켜주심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주여. 아멘. 아멘. 아멘.
헤아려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조건이 너무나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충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의 사명, 복음의 사명, 목회자의 사명 감당하기가 무거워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불순종하며 외면하며 멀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가려고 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었는데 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불충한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하나님께서 견인의 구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사랑의 줄로 묶어주셔서 이 세상 흑암이나 권세자들이나 어떤 아버지 피조물이라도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끊을 자가 없다 하셨사오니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 거룩한 백성, 왕같은 제사장, 귀한 존재들이 하나님 앞에 귀한 몸된 교회, 하나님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오늘도 우리 덮어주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각 사람 마음을 만져주시고 특별히 세례식과 성찬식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십자가의 사랑을 느끼고 체험하며 주님께서 다시 오심을 약속하신 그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된 모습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주여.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 하나 하고 어, 우리 어, 장례식과 세례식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십오 장 찬송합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우리 피아노, 오늘은 피아노로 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서원호 집사님 잠깐만요. 이거 가사를 올릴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같이 해요. 이 소리를 줄일 테니까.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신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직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전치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여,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아멘. 우리 구십오 장 오 절 다시 한번 부르고 우리 홍수민 목사님 예배를 위해서 기도 인도해 주겠습니다.
떨던데 왜요? 너. 뭐야? 엄마 무지스.
나의 진정 사모하는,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먼저 올려드립니다. 오늘 복, 복되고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서 시간 시간마다
낙스 십이 장 낙스장 스오장 말씀
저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십오 장 말씀 음,
오늘은 특별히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주를 맞이하여서 주님 앞에 이렇게 저희들이 생명을 영장받고 주님 은혜 가운데 이렇게 또 잘 살게 하셨다가 예배드리게 하여 주심이 생각할 때 얼마나 감사한지 이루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리옵나이다.
어, 너
그런데 저희들이 지난 동안도 저희들이 저희들의 신앙을 돌아보건대 알게 모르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드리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섬기지 못한 모든 저희들의 죄 허물을 아버지 주님의 거룩하신 보혈의 피로 용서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시대 아멘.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이 시간은 저희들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드리기를 원하오니 저희들 각 심령 심령 마음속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이 예닮교회를 통해서 또 저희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을 행복하게 하고 많은 영혼들이 참으로 주님 앞에 힘을 얻으며 전도의 사명과 선교의 사명을 이뤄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시간 시간마다 찬양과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우리 이재춘 목사님을 통해서 증거되고 또 선포되고 증거될 때 우리들이 그 말씀을 잘 받아 먹어서 그 말씀대로 참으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영원히 변치 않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늘 기억하며 평생을 우리의 삶의 전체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주님 은혜 은혜 도와여 주시옵소서.
아멘.
시간 시간 시간마다 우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길 원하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한 군데 보겠습니다.
네.
고린도전서 어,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십구 다 마스 어다.
고린도전서 어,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구 절 말씀까지.
아멘.
네.
이십구 다 이십.
찾은 줄 알고 제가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로 이십구 절 말씀까지입니다. 어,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렇죠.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
아멘. 어, 오늘 저는 음, 마지막 어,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세례식하고 성찬식을 함께 에, 거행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세례식은 우리 대상자가 어, 전성준 우리 학생인데 그동안 어, 예닮교회 또 저희들 어, 자녀로 온 지 어, 십 년이 되어졌습니다. 그동안 교회 생활 또 신앙생활 어, 여러 가지 뭐 여러 가지 문답도 어, 이렇게 해보지만 늘 네, 네, 네 늘 해서 어, 또 신앙 고백도 따로 하게 하고 해서 오늘 세례식을 에, 하기로 어, 사월 이십일 날 생일을 그때 에, 지나고 나서 주민등록증을 만들면서 분명 마지막 어, 주일날 했으면 좋겠더라 하고 한 어, 팔 개월 동안 기도하면서 준비했습니다.
엄마 가요. 나 뭐,
그래서 성준이에게도 너 세례식을 하고 그 다음에 성인이 되어지고 주민등록증도 나왔기 때문에 또 신앙생활도 잘하고 또 하나님도 사랑하고 그 다음에 어, 말도 잘 들어야 된다. 늘 귀에 일이 어, 딱지가 붙도록 얘기를 했는데 아마 이 세례식을 통해서 변화되리라 생각합니다.
아멘.
세례식을 하고 나서 우리 성찬식을 어, 할 건데 성경에는 세례식의 의미, 성찬식의 의미가 참 많아요. 그래서 어, 순서와 상관없이 오늘 세례식하고 성찬식에 대한 말씀을 잠깐 그 의미를 에, 말씀을 전하고 어, 세례식하고 성찬식하고 이어서 함께 하려고 합니다. 말씀 듣기 전에 우리 서은혜 우리 찬양사역자 집사님 특송으로 영광 돌려주시고 음, 세례식과 성찬식에 대한 의미의 말씀을 잠깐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없어요? 네. 몇 장?
잠시만요. 이백팔십사 장이요.
이백?
찬송가요.
이백.
이백팔십사 장이요.
이백팔십사.
이백팔십사.
뭐야?
아멘. 어.